안녕하세요. 곰진이티비 곰진입니다. 앞서 MSR 리액터 스탠드 삼 종 비교 리뷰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해당 리뷰에서 구독자 추첨 증정 이벤트를 병행을 했었습니다. 오늘 그 결과를 추첨을 하려고 하고요. 추첨 방법은 해당 영상에 간단한 인사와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랜덤 추첨으로, 랜덤 추첨으로 선정해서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추첨은 이 포튜브라는 랜덤 추첨 사이트가 있어서 이걸 활용을 할 거고요. 해당 사이트에 그날 MSR 리액터 삼 종 리뷰 주소를 붙여넣고 불러오면 네, 해당 영상이 불러와졌고요. 댓글을 불러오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컴퓨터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컴퓨터라고 되어 있는 걸 그냥 진행을 하고요. 바로 추첨을 진행할게요. 추첨 버튼을 누르면 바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진행하겠습니다. 추첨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진박님, 진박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제가 진박님께는 이 이메일 주소로 배송 관련해서 메일을 드릴게요. 메일을 보시고 저에게 답변을 주시면 되고요. 혹시 이틀 안에 연락이 없을 경우 이틀 후에 다시 같은 방법으로 다른 분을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진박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응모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